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Visual Studio에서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옵션에서 일단 이제 광원이나 어둡게나 파랑 뭐 이런 것들을 하면 저녁에 할 때는요, 이제 어둡게 해놓으면 이 모니터가 너무 이렇게 밝지 않아서 눈이 편안하다고 하죠. 이렇게 해서 일반에서 환경 일반에서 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글꼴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서 여기 환경 밑에 글꼴 색에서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일반 텍스트를 Consolas를 씁니다. 이 Consolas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폰트인데요. 굉장히 프로그래머들이 사랑하는 폰트죠. 이렇게 소문자 i, 대문자 I, 소문자 L, 대문자 L, 1, 숫자 1 이렇게 얘네들을 다 구분할 수 있는 폰트니까요. 대부분 이 폰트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쭉 텍스트 편집기에 가서 C++로 가면 거기 이제 줄번호가 체크가 되어 있어요. 이 줄번호는 이렇게 앞에 몇 번째 줄인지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자동 중괄호 완성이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중괄호를 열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아주거든요. 얘가 나중에 써야 되니까. 근데 이제 초보 때는 사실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얘는 체크를 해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렬하는 게 Ctrl KF인데요. Ctrl KF는 이렇게 이제 소스가 이렇게 막 정렬이 잘 안 되어 있고 예쁘지 않은 소스들은요, 이렇게 잡아서 Ctrl KF를 누르면 깔끔하게 정렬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주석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가 있는데, 주석을 일단 할 때는 Ctrl KC, 코멘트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Ctrl KU, undo의 약자고요. 주석을 해제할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전체 라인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Ctrl KC를 누르면 이렇게 이런 주석이 매 줄마다 이렇게 만들어져요. 주석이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그 다음에 이렇게 블럭으로 잡고서 Ctrl KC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주석이 잡힙니다. 두 개가 똑같은 주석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나중에 주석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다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이거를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지금 도구 메뉴에서 옵션을 갑니다. 여기서 지금 환경에 가면 일반으로 가고요. 환경에 가면 일반으로 가고 색 테마가 있습니다. 뭐 광원도 있고 좀 더 밝은 거고요. 그 다음에 어둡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확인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뭐 그냥 강의하는 거니까 도구 옵션에 가서 원래 있던 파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보면 폰트가 있어요. 여기 이제 환경 말고 텍스트 편집기에 가가지고 C, C++를 가면요. 일반에 가면 텍스트 편집기에 자, C, C++ 일반에 가면 여기 줄번호 하는 게 있고요. 자동 중괄호 완성 이게 있네요. 자, 요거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건데, 자, 이거를 하지 않는 게 좋죠. 그래서 지금 되어 있는데 안 되네요. 신기하게. 자, 그래서 그거 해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글꼴에 들어가면 지금 돋움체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콘솔라스 폰트로 바꿔주면 좋겠습니다. 콘솔라스 폰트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훨씬 더 예뻐지고요. 컨트롤 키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스크롤을 하면 이렇게 폰트를 바로 키울 수가 있기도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소스가 이렇게 좀 많이 엉망이 됐어요. 그럼 뭐 예쁘지가 않잖아요. 자, 그럴 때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컨트롤 KF를 누르면 예쁘게 소스가 정렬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석이라는 게 있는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주석을 달 때는 컨트롤 K, C를 하게 되면 이런 주석이 달리고요. 이거를 다시 해제할 때는 컨트롤 K, U를 하면 되겠고, 만약에 이렇게 전체 줄을 잡아가지고 컨트롤 K, C를 누르면요. 이제 이런 주석이 돼요. 이런 주석이 되니까 조금 다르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K, U를 하면 다시 주석이 풀려요. 자, 그 다음에 도구 설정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도 있습니다. 뭐 작업을 하다가 막 화면이 이상해졌어요. 자, 그럴 때는 이제 도구 메뉴에서 설정 가져오기 및 내보내서 모두 다시 설정 덮어쓰고요. Visual C++로 선택을 하게 되면 초기 설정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거 언제 많이 쓰냐면요. C샵과 C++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해서 많이 쓰고요. 물론 자기가 설정을 저장해서 그 설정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항상 같은 이 환경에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설정을 저장해서 저장한 설정을 가져오고 이런 작업도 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수업 시간에 따로 얘기를 하겠습니다.